오늘부터 4회에 걸쳐 유튜브 영상 uploading 후에 영어 성경 shadowing에 대해서 받은 질문과 질문에 대해 답으로 나눈 내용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아마 이 방법에 관심 있는 분이거나 또 하고 있는 분이라면 비슷한 질문과 어려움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단어의 뜻도 모르고 한글 번역을 전혀 보지 않아도 언젠가는 내용 이해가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shadowing을 계속 하다 보면 반복되는 단어의 뜻이 궁금해서 서너 개씩 찾아보게 되고 암기가 아닌 뜻을 이해하고 넘어가다 보면 조금씩 단어가 확장됩니다. 또 영어 관심이 늘면서 생활 속에서 궁금한 표현도 생기고 뜻을 찾다 보면 별도의 단어 암기 시간이 없어도 단어가 늘고 조금씩 내용 이해가 늡니다. 한글 성경을 꾸준히 읽은 분들은 적응과 이해와 변화가 가장 빠른 것 같습니다. 해석하는 과정을 하는 게 더 좋을까요? 아니요. 내용 이해보다는 먼저 shadowing 적응, 읽기 강화가 중요합니다. 내용 이해의 비중을 두고 한글 성경과 같이 읽는 분들은 오래 하지 못하고 멈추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용 이해는 중요합니다. 그러나 시작과 함께 관심과 비중을 두면 shadowing을 계속하기가 더 힘들 수 있습니다. 궁금한 몇 부분은 한글 성경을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읽으면서 따라하는가요? 아니면 문자를 보지 않고 들으면서 따라하는가요? 문자를 보면서 따라 읽습니다. 듣기가 많이 좋아지면 문자 없이 듣고 따라하기도 가능한데 그 자체가 중요하고 의미 있다기보다 나중에 듣기가 좋아지면 그것이 가능한 시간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무리해서 소리만 듣고 따라 읽는 어려운 단계를 연습할 필요는 없습니다. 듣고 따라 읽기가 어려운데 일시 정지하고 따라 읽나요? 그리고 그림자처럼 따라 한다는 게 뭔가요? 영어 원서 읽기 하면서 쓰던 표현인데 shadowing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시 정지하고 정확하게 따라 읽는 정따와 정지 없이 할 수 있는 만큼 따라 읽는 연따가 있습니다. 많은 경험자들의 공통된 의견은 연따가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림자처럼이라는 뜻은 동시에는 아니지만 소리에 붙어서 소리에 이어서 따라 읽는다는 것입니다.
할 수 있는 만큼 따라 읽고 다음 문장으로 간다는 게 뭔가요? 하루 3장을 읽으려고 하는데 1, 2, 3장을 읽고 다음 날은 4, 5, 6장을 읽나요? 네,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내용의 20% 정도 따라 읽기가 힘들 수도 있습니다. 보통 신약 2독을 하면 쉐도잉이 적응되어 여전히 놓치는 부분이 있지만 따라 읽기가 쉬워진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질문과 질문에 대한 답을 계속하겠습니다. 영상으로 올려주시는 해석과 문법은 어떻게 병행하나요? 먼저 짧은 본문 해석은 영어 성경의 난이도를 보여주고 직독, 직해와 의미 단위의 해석을 짧게 연습합니다. 그리고 문법은 필요한 분이 계실까 하여 올렸습니다. 성경 앱으로 꾸준한 쉐도잉이 중요하며 문법도 해석도 필요할 때 필요한 만큼 참고하면 됩니다. 소개해 주신 앱을 찾기가 힘들어요. Holy Bible 또는 YouVersion으로 앱을 검색하면 갤럭시 그리고 아이폰에서 나오는 이미지입니다. 단어의 뜻과 본문 해석은 언제쯤 찾아보나요? 특별히 집중하는 시간은 따로 없습니다. 긴 과정에서 조금씩 이해가 늘어납니다. 단어는 많이 나오고 계속 반복되는 단어 정도만 찾아봅니다. 성경을 많이 읽은 분은 처음 또는 두 번째 읽으면서 이해가 조금씩 되었다는 분도 있고, 보통은 신약 2독, 구약 1독 후에 다시 신약을 읽을 때, 그러니까 신약 3독부터 내용 이해가 많이 되면서 신기하고 재밌다고 합니다. 영어 성경 쉐도잉을 하면서도 맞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먼저 시작하신 분들의 공통된 표현을 모으면 이렇게 해도 의미 있나? 답답하다. 지명과 이름이 따라하기 어렵다. 다 따라 읽기가 어렵다 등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답답했고 지명 이름 따라 읽기가 어려웠고 반은 놓치고 반만 겨우 따라 읽은 것 같습니다. 신약 2독을 먼저 하라는 의견을 드리는데 대부분 그동안 적응도 되고 재미도 조금씩 느껴진다고 합니다. 신약 2독은 적응기라 생각하고 소리를 멈추지 말고 그림자처럼 할 수 있는 만큼 따라 읽기를 추천합니다. 겹쳐서 읽지 말고 따라서 읽으라는 뜻이 궁금합니다. 같이 낭독하면 아는 대로 수정 없이 읽게 되어 발음, 억양, 어조의 변화를 만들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쉐도잉으로 소리를 따라 읽기, 흉내내기, 모방하기를 오랜 시간 반복하면 읽기 강화, 발음 변화, 자연스러운 인토네이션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림자처럼 소리를 따라갑니다. 처음에는 적응하기, 읽기 강화 목표로 합니다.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하루에 신약 10장씩 shadowing 할 때 시간이 얼마쯤 걸렸나요? 챕터마다 길이가 조금씩 다르지만 보통 1시간을 예상했습니다. 하루 영어 공부는 몇 시간씩 하시나요? 처음에는 shadowing 10장 1시간 정도, 그리고 미드 보기, 집안일 하면서 영어 듣기 등 3시간에서 4시간은 지켜서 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영상 올리기 또는 shadowing 5챕터 또는 묵독을 번갈아 가면서 합니다. 그리고 미드 보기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영어 listening이 해결되었는지 궁금합니다. 처음 미드를 볼 때 내용 이해가 되지 않아 힘들었고 또 과연 내용 이해가 되는 시간이 올까 궁금했습니다. 그냥 양이다, 양으로 항아리에 물이 넘치듯 채워보자는 마음으로 shadowing을 하고 미드를 봤습니다. 지금은 완벽한 내용 이해는 아니지만 여전히 중간중간 놓치는 부분이 있지만 내용 이해가 잘 되고 그래서 미드 보기가 쉽고 재미있습니다. 가끔은 홈쇼핑 광고를 보기도 했습니다. 한 제품을 설명하며 관련된 단어가 반복되어서 나와서 조금 이해가 쉽기도 하고 또 한 주제와 관련된 단어를 많이 들을 수 있어서 도움이 되었습니다. 가끔 유튜브로 이분 채널을 듣는데 거의 99%가 이해됩니다. 발음이 정확하고 속도가 좋고 단어와 표현이 쉬워서 듣기에도 도움이 되고 표현을 적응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유튜브 영어 공부 채널과 미드나 영화의 영화는 차이가 큰 것 같습니다. 미드 보기로 가는 중간 단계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들리기가 시작된다고 생각하고 지금부터 1년 정도 같은 페이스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영한 성경을 보는데 너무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내용 이해보다는 읽기 강화, shadowing을 적응한다는 마음으로 NLT 버전을 0.75 속도로 신약 2독을 추천합니다. 영어를 모르는 어머니도 같이 하십니다. 영어를 전혀 모르는 분은 특히 초기 과정을 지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요즘은 아이들도 영어 읽기를 짧은 동화책을 들으며 따라 읽기로 배웁니다. 처음에는 한 페이지에 단어만 있거나 짧은 문장 한 줄로 시작합니다. 아이들에게 영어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기 때문에 시간이 걸려도 이렇게 읽기를 배워갑니다. 들으면서 따라 읽는다는 방법은 같지만 영어 성경은 처음부터 내용이 많아 너무 어렵고 힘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단계 접근을 조금 다르게 합니다. 처음에는 하루 한 챕터를 반복해서 읽고 다음 날 다음 챕터로 넘어가시기를 추천합니다. 예를 들면 하루에 3챕터 또는 5챕터를 계획하시면 하루에 마태복음 1장을 3번 또는 5번 들으며 읽고 다음 날 마태복음 2장을 같은 방법으로 읽습니다. 그렇게 마태복음 28장을 읽은 후 마가복음부터는 계획하시는 대로 하루에 3챕터 또는 5챕터를 읽으시기를 추천합니다.
처음에는 거의 따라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읽는다 보다는 소리에 맞춰 단어를 따라 듣는다는 마음으로 집중해서 들으며 짧고 쉬운 단어들을 하나씩 하다 보면 조금씩 더 잘 들리고 따라 읽을 수 있는 단어들이 몇 단어씩 늘어갑니다. 처음에는 무의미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그 시간을 잘 지나가야 조금 가능한 다음 단계가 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NLT 영어 성경 큰글씨 버전 추천 바랍니다. 제가 구입한 NLT 영어 성경 큰글씨 버전입니다. 저는 한글 해석을 먼저 봅니다. 단어와 내용 이해는 분명 중요합니다. 궁금한 몇 부분을 이해하고 넘어가는 정도는 괜찮지만 처음부터 내용을 모두 이해하려 노력하며 가는 것은 꾸준히 하기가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영어 성경 쉐도잉도 단어와 내용 이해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언제 어떻게 변화를 만드느냐에 접근이 다를 뿐입니다. 영상을 참고해서 각자에게 맞는 방법과 속도로 가시기 바랍니다. 영어 성경 쉐도잉은 어느 정도 영어 실력이 있는 분께 해당합니다. 영어 성경 쉐도잉의 첫 단계를 읽기 강화라고 강조하고 실제로 꾸준히 하는 분들의 후기를 읽으면 공통적으로 읽기가 좋아지는 것을 첫 번째 의미 있는 변화로 꼽습니다. 현대 영어 성경의 단어는 초등 단어부터 수능 기초 단어가 골고루 있습니다. 또 가정법을 제외한 모든 문법도 골고루 있습니다. 처음에는 읽기를 목표로 꾸준히 하다 보면 쉬운 기초 단어와 문장을 많이 알게 됩니다. 양적 학습, 원서 읽기, 영화 보기, 쉐도잉은 영어 공부의 한 방법입니다. 많은 분이 하는 방법이 아니라서 빨리 시작하는 것보다는 먼저 여러 경로를 통해서 방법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구약에 대한 편견이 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지금도 설교에서 많이 들은 부분은 이해도 되고 또 내용의 앞뒤를 이해하는 게 좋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해석은 되어도 내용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러니까 내용이 머리에서 그려져야 하는데 그것이 안 되고 그냥 내용 이해 없이 읽고 지나가는 부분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영어 공부만 목적이면 신약 집중 쉐도잉도 괜찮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영어 공부 플러스 신앙으로 성경 읽기가 목표면은 신약 2회, 구약 1회를 반복하고 또 영어 공부 플러스 독서로 성경을 한번 읽고 싶다, 성경을 읽고 싶다는 분들도 역시 신약 2회, 구약 1회를 반복을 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영상의 해석을 보고 영상의 뒷부분 shadowing을 하면 이해가 잘 됩니다. 분명 영상의 해석을 꾸준히 보면 직독, 직해 등 해석하는 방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혹시 해석이나 의미 파악에 집중할까봐 영상을 꾸준히 보기보다는 shadowing을 집중 강조하지만 분명 영상을 꾸준히 보면 독해력에 도움이 됩니다. 예전에 입시영어로 고등부를 지도할 때 5개월에서 6개월 수업을 듣고 독해력이 많이 느는 학생들에게는 수업을 그만 들어도 된다고 했습니다. 학생이나 어머니가 불안하다며 그래도 수업은 계속 듣고 싶다고 하면 모의고사 점수가 2번 연속 떨어지면 그때 다시 오라고 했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는 독해도 관심 있게 계속 보면 반복되는 패턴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또 그것이 보이기 시작하면 영어 문장을 이해하는 게 쉬워지고 그래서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시간이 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미국 와서 영어 공부를 다시 해야겠다고 느끼고 그동안 알고만 있던 여러 가지 양적 학습을 시도했습니다. 원서 읽기보다도 영화 보기보다도 shadowing이 더 쉬웠습니다. 내용 이해 없이 하루 분량을 한다는 마음으로 했습니다. 말 그대로 양이 중요하다는 생각으로 이해보다는 꾸준한 인풋에 집중했습니다. 아마 한국에 있을 때는 방법에 대한 신뢰는 있었지만 영어 변화에 대한 간절한 동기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미국에 오니 영어가 다시 중요해지고 다행히 좋은 방법에 대한 이해와 지도 경험이 있어 변화가 느려도 양적 학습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양이라고 생각하면서도 변화를 확인하려는 조급한 마음 때문에 힘들기도 했습니다. 어쩌면 지금까지도 그 마음은 같은 것 같습니다. 누구나 힘들고 그만두고 싶은 이유는 많습니다. 그러나 해야 하는 한 가지 이유를 잡고 하루하루 분량을 채우다 보면 영어가 바뀌고 생각이 바뀌는 시간이 옵니다. 맞습니다. 생각이 바뀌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